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르와 함께하는 니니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타 업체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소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니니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신화변신 각성과 26개의 전설 변신, 14개의 전설 인형, 5개의 전설 성물, 세인트 퍼니셔와 인카네이션 2개의 신화 스킬과 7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한 신성검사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10개와 풀문양 3개, 신화변신 중복 1개, 전설 방패와 쓸만한 영웅템들도 각인으로 보유 중이며 금액 대비 훌륭한 전설 장판과 악세, 템컬, PVP 베이스까지 잘 갖추고 있어서 소소한 전투와 INT 세팅으로 빠르고 효율 높은 사냥을 즐기며 다이아 수급을 하고 빠른 리셋을 통해 유일변신을 목표로 즐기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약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1816번 매물 신성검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91레벨에 12.9%고요. 엘릭서는 능력 chalice가 45개, 하프 elixir는 2920개 중에 1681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 마법 데미지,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근거리 명중에 각각 15포인트, 스턴 적중, 스턴 내생에 10포인트, HP elixir에 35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10포인트, 근거리 회피력 무시에 5포인트, PVP 데미지 reduction에 10포인트, PVE 데미지 reduction에 7포인트, 스펠 파워 마법 관통에 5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 원거리 데미지 감소에 각각 10포인트, 마법 데미지 감소에 1포인트, PVP 데미지 감소에 5포인트, PVE 근거리 추가 데미지, PVE 마법 추가 데미지, PVE 근거리 명중, PVE 마법 명중에 각각 10포인트, PVP 근거리 회피력 무시에 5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놓으셨는데 완벽한 능력 젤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빵빵한 하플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구 에스카루스의 투구, 축구 커츠의 검, 축복 옵션은 INT 1에 무기명중 3, 물속성 데미지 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바람속성 데미지 9에 속성 치명타 15%입니다. 추구 에스카루스의 갑옷, 추구 에스카루스의 부츠, 추구 지식각반, 5 금빛 날개, 추구 에르자베의 수정구, 추구 에스카루스의 장갑, 축3 지식의 벨트 각인, 추구 도펠보스의 목걸이 각인, 축7 글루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2%에 피통 증가 10, 무게 보너스 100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축1 아누비스의 반지 각인, 7 지식의 팔찌, 추고 지식의 팔찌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다수의 비각템들을 착용을 하고 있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7 빛나는 왈리기 티셔츠, 8 빛나는 지식의 경갑, 6 지휘관의 위장, 축7 검은빛 귀걸이, 축7 붉은빛 귀걸이, 7 지혜의 반지, 축6 용사의 반지, 축7 방어 팔찌, 4 힘의 룬, 축5 지식의 룬, 축7 회복의 인장, 축7 수호의 인장, 축5 활용의 수정, 5 힘의 카탈리스트. 재련 옵션은 죽음 1에 경험치 획득량 증가 13%입니다. 이동악세 7개와 좋은 휘장까지 훌륭한 악세 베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인벤토리에 이동악세 3개를 더 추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가 207만 개, 병코가 199만 개, 인코가 4만 개, 성물 코인 2343개를 보유하고 있고 5 반역자의 방패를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축5 드레이크 가죽장갑, 축7 흑왕아, 축6 제니스의 반지, 쌍축6 호루스의 반지, 5 이프레트의 마릉목걸이, 5 풍령의 귀걸이, 축6 지식의 벨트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추가 악세로는 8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6 빛나는 청명의 경갑, 7 성장의 반지, 6 성장의 반지, 쌍축사 지혜의 반지, 축7 보랏빛 귀걸이, 5 사냥꾼의 휘장, 축사 성장의 팔찌, 5 지룡의 수정, 4 지식의 카탈리스트, 3 분노의 룬, 축사 성장의 룬, 4 아렌의 수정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고 정상의 가호 1단, 2단, 3단 작업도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각종 코인 상자들과 정상의 가호 1단 상자 3개, 3단 상자 1개, 신화 스킬 북 교환권 상자를 아직 오픈하지 않은 상태로 보유하고 있고 각종 충주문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5만 1층, 2층, 4층, 6층, 10층 이동 부적까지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종 잡템 같은 경우에는 상급 축복가루 66,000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퓨얼 엘릭서가 2035개, 신화 1단계 증표 3개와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낚싯대도 이렇게 보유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용반, 지혜의 반지, 방어 팔찌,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271, 근거리 명중이 346, 근거리 치명타가 46%고요. 마법 데미지, 마법 명중, 스펠 파워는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PVP 근거리 추가 데미지가 42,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데미지 깡 reduction은 94, PVP 데미지 reduction은 99, 스턴 적중은 109%, 스턴 내성은 131%인데 G2와 배지를 장착을 하고 인형과 성물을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164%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내성은 21%, 홀드 내성은 46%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신화 변신이 1개, 신화 신성검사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이며 중복으로 1개를 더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39개 중 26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1개의 전설 변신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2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97개 중에 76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변신 중복은 10개가 있으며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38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마성을 포함한 탄탄한 영웅 장판과 훌륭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43개 중에 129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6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희귀 변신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화 실패력이 12회, 전설 실패력은 5회, 영웅 실패력은 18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9월 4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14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1개의 전설 인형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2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39개 중 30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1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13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34개 중 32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금빛 엔디아스와 피에로를 제외한 모든 희귀 인형들을 보유하고 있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사신남, 뇌신남, 뇌신여를 아직 획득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신화 실패력이 9회, 전설 실패력은 13회, 영웅 실패력은 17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9월 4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 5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1개의 전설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성물 같은 경우에는 35개 중 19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성물 중복은 1개가 있고 영웅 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7개의 영웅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성물은 46개 중 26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골프 모자까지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이 1회, 영웅 실패력은 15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9월 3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기타 TJ 리스트는 변신 각성, 마법인형 각성, 성물 각성, 상점 장비, 일반 장비, 룸 복구, 스킬 합성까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53% 등록률에 52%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 효과는 힘 컬렉이 10개, int 컬렉도 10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40개, 근거리 명중이 46개, 물리 방어력이 28개, 피통 컬렉은 4245까지 되어 있고 마법 데미지가 14개, 마법 명중이 7개, 스펠 파워는 1개, 데미지 깡 reduction은 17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6시, 파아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2개, 마프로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3개, 사이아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4개, 그랑카인 문양 6시, 아이나사드 문양 10시, 실렘 문양 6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14,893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29칸 풀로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damage와 recovery physical을 포함한 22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 하트를 포함한 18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차지를 포함한 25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Swan Rising과 Illusion Mind를 포함한 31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남작 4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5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4단계가 녹색깔 맞춤으로 인해서 피통 증가 20 보너스를 획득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지배석은 아무것도 장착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2개, Saint Punisher와 Incarnation 2개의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은 8개의 전설 스킬 중 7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을 해 놓은 상태이며 영웅 스킬은 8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놓은 상태인데 Stun Divine과 Saint Blow Divine, Enchant Heaven Crash가 성물 buff를 받아서 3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 Saint Cross는 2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Saint Holy, Saint Sword Mastery, Saint Storm, Saint Bless가 성물 buff를 받아서 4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경험치 합산할 90레벨 리셋 캐릭 4개를 보유 중이며 장비랑 악세 변경 시 근댐이 많이 증가하고 리셋하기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생각한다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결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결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과 인벤토리에 보유하고 있던 아이템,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다이아 7000 다이아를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25만 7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20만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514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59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결템 514만원과 몸땡이 590만원을 합친 통으로 1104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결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악세 10개와 풀문양 3개, 신화변신 중복 1개, 전설 방패를 포함한 쓸만한 각인템들도 다수 보유 중이며 금액 대비 훌륭한 전설 장판과 악세, 템컬, 좋은 PVP 베이스까지 잘 갖추고 있어서 소소한 전투와 int 세팅으로 빠르고 효율 높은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과 빠른 리셋을 통해 유일 변신을 목표로 즐기며 무과금 성장을 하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토르템 1816번 신성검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